벤츠, 벤츠 E300 이천십 년식 차량입니다. 이번에 신제품으로 출시된 어드밴스 WTX 칠백 제품은 aptX HD 그리고 삼십이 비트의 디에이씨가 내장된 제품으로서 아주 부드럽고 quality 있는 사운드로 스마트폰을 이용해 블루투스로 음악을 편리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샵에서는 확실하게 검증된 제품들만 판매하고 있습니다. 벤츠, 벤츠 E300 이천십 년식 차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작업 시 head cap이나 하이브리드 power cap을 장착하시면 더욱더 사운드 소리도 커지고 quality 있는 사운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